이 결혼이 후회됩니다. 이월 이십이일은 우리의 혼인신고 날입니다. 새하얀 눈이 동네를 수북히 뒤덮은 아침, 남편은 출장을 떠났습니다. 꿈속에서 남편은 위험한 곳에 저를 혼자 남겨두고 멀리 사라져버렸습니다. 서운해하면서 눈을 떴는데 현실에서는 남편이 정성스럽게 지어둔 밥과 찌개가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여덟 살 많은 삼십 대 아저씨를 만나 결혼하고 아이 셋을 낳고 살아가는 지금 저는 이 결혼이 후회됩니다. 남편은 늘 저를 보면 괜찮아요? 물어봐주고 술자리에서 내가 떨어뜨린 젓가락을 주워주고 늘 새 것으로 가져다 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작고 사소한 것들까지 배려해 주었습니다. 피곤해진 발을 닦아주고 바닥까지 곤두박질 쳐버린 내 자존감을 찬란한 세상 밖으로 꺼내준 사람입니다. 너를 만나서 사람답게 사는 것이라고, 생명의 은인이라고 말해주고 자신이 모든 것을 커버해 줄 테니 자신감 가지라고 응원해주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대단하고 사랑하니까 조바심 내지 않아도 된다고 늘 힘내라고 말해주는 사람입니다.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라고 말해주며 설레게 입 맞추고 뜨겁게 안아주는 사람입니다. 음식을 흘려서 다시 줍는다고 젓가락을 허우적거리고 있으면 조용히 주워서 자기가 먹어버리고는 새 것을 내 접시 위에 올려주는 사람입니다. 출장 중이라 본인도 피곤할 텐데 펜션에서 놀고 온 아내가 뭐가 이쁘다고 설거지며 빨래며 재활용까지 비워주고 반찬까지 해두는 사람입니다. 번지르르한 예쁜 말보다 묵직한 행동으로 자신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여덟 살이 많아서 언젠가는 먼저 세상을 떠날 것이라며 자기 없이도 아이들과 잘 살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면 우리가 만난 날들을 후회합니다. 조금 더 빠르게 만나서 더 많이, 더 뜨겁게 사랑했으면 좋았을걸. 우리가 더 일찍 만났더라면 내가 안아주지 못했던 짠한 십 대를, 내가 품어보지 못했던 혈기왕성한 이십 대를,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대의 삼십 대를 다 느낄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이 결혼이 후회됩니다. 좀 더 빨리 사랑하고 결혼했더라면, 신혼을 넉넉하게 즐기고 아이들을 만났더라면 지금보다는 더욱 철든 아내와 엄마가 되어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아직도 성장 중이고 철이 들어가는 중입니다. 저를 포기하지 않고 귀하게 낳아주신 부모님 덕분에 이렇게 행복한 삶을 느끼고 좋은 사람도 만나게 되었습니다. 좋은 사람 덕분에 나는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세상의 밝은 빛도 보았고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대를 일찍 만나지 못한 것이 늦게 한 결혼이 너무나 후회되지만 남겨진 삶에는 후회가 남지 않도록 살고 싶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죽음을 향해 가는 길 같아서 언젠간 다가올 이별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당신이 불룩해진 내 뱃살을 예쁘게 봐주는 것처럼 당신의 뱃살도 사랑합니다. 당신의 주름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흰머리를 사랑합니다. 당신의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는 좀 더 빨리 서로를 알아보고 더 오래 사랑하고 싶습니다. 다음 생이 찾아올 때까지 저를 사랑해주세요. 저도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